설 연휴인데 어, 연휴 초반에 알려진 소식이 윤 대통령의 구속 기소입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대통령이 구속 기소가 된 건데 어, 일단 진행 과정은 좀 순탄치 않았던 것 같아요. 조응천 의원님 어떻게 좀 보셨나요?
원래 그 벤치에 두 명이 앉게 돼 있는데 갑자기 공수처가 생겨가지고 세 명이 앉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서로 간에 불편하겠죠. 그럼 뭐 넘어오지 마라 그러고 살 닿는다 그러고 뭐 내가 먼저다 그러고.
음, 자리를 나눠 갖는 와중에 벌어진.
그러니까 예, 누군가 가진 거를 떼줬는데 그게 무분별하게 원칙 없이 어, 형사소송법이 사실은 사법 절차의 형사사법 절차의 근간이거든요.
네.
형사소송법에서 검사라고 하는 거는 검사 영어로 뭡니까? Prosecutor.
예.
Prosecute이 뭡니까? 기소하다죠.
네.
기소관입니다. 그러니까 기소권이 없는 검사는 형사소송법이 이 미리 예정을 안 했어요.
음.
근데 공수처란 걸 만들면서 판사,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관 요 세 직군에 대해서는 기소권을 줬습니다.
네.
나머지에 대해서는 수사만 하고 기소는 검사, 지금 일반 검찰청에 검사가 해라.
네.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예.
그러면 그 검사가 수, 어, 기소하는 그 사건을 수사한 그 공수처 검사는 형사소송법상으로 보면 사법경찰관으로 보는 게 맞는데, 근데 또 우리는 검사다 라고 그렇게 어, 얘기하고 또 법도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검사가 공, 검사한테 사건을 보내는 거 이거는 형사소송법에 없습니다.
기소권이 없는 이상한 검사를 만들어놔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법경찰관으로 하든가 아니면 거기서 뭐 기소까지 하든가.
예.
저는 뭐 그 공처가 일체의 기소권 갖는 것도 다 안 맞다라고 옛날에 주장을 하긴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는 거죠.
네.
살다 살다 구속 연장이 기각되는 것도 참 오랜만에 보는 경우입니다.
음.
더군다나 그것도 공처가 최초로 영장을 발부받은, 그것도 지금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연장이 그 불허가 되고,
네.
그러니까 화들짝 놀래가지고 뭐 그다음 응급조치를 했는데, 참 이 그때도 저희들은 그랬어요. 저하고 뭐 금태섭 의원은 형사사법 시스템이란 건 이 나라의 등뼈와 같은 거다.
네.
이 대들보를 갖다 흔들면 안 된다. 어, 그 뭐 창틀 몇 개 뭐 바꾸고 인테리어 할 수는 있지만 대들보를 갖다가 건드리면은 잘못하면 집이 무너진다.
네. 음.
근데 대들보를 건드리니까 뒤틀린 거예요, 이게.
네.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잘못된 부실 기소다. 아예 검찰이 이런 상황이면 구속 기간이 계속 두 번이나 불어될 정도면, 연장이 안 될 정도면 사건을 뭐 경찰로 넘겨서 다시 수사하고 뭐 기소를 하든지 했어야 된다. 이런 주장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민주주의의 근간은 법치고 어, 법원은 최후의 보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 사법체계, 대한민국 사법체계의 기태가 공수처입니다.
네.
쉽게 말하면 이거는 태어나서는 안 될, 쉽게 말하면 사법체계의 한 조직이다.
귀태.
그 기태.
귀태, 네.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오랜만에 또 들어보는, 네.
세다.
이거는 모든 대한민국의 법률가라면은 이런 기태 같은 이런 사법 조직에, 그리고 공수처 같은 조직은 만들어지서는 안 된다는 게 다 대체적인 중론이었어요.
네.
당시 조응천 의원과 민주당 내에서 금태섭 의원이 이걸로 가지고 이제 쉽게 말하면 배척되고 징계를 당하고 잘라지죠, 그죠?
음. 공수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여기서
저는 그,
배척을 당하신 거예요?
요거 때문에 시작이 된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어쨌든 아니요, 조금 밖에는 그 전부터 있었고.
조금 박해의 시작이 그때 그거예요? 아, 네네.
그 전부터 있었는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결론은 이제 뭐 어제 이제 검찰이 이제 공수처의 공소제기 요구에 따라서 이제 그냥 구속 기소를 결정한 상황 아닙니까?
예. 네.
저는 그런 측면에서 그동안 타협 없는 대통령 통치 권력과 극단적인 입법 권력의 그런 대충돌은 대한민국의 불행을 이미 예견했었습니다.
네.
이런 양진영의 국민들은 또 그들의 노예가 되어버린 그런 행국이죠.
음.
이제는 심판과 청산만 남아있는 겁니다.
네.
그러려면은 이 절차의 정당성, 적법성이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법원에서 또 헌재에서 어떤 결과든 결과를 낼 거예요.
네.
근데 그 결과를 수용하고 또 승복하는 그런 결과야 되는 건데 벌써 이게 절차 정당성이 무너져 가지고 지금 이 사법체계에 대해 혼란을 야기한 이 공수처, 처음부터 공수처가 팔 걷어붙이고 수사를 하면 안 되는데 그 뒷배경에는 뒷배에는 민주당이 있었던 거죠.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검찰과 경찰에서 수사하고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이첩받는 그 법적 근거 하나 가지고 자기들의 수사 역량과 능력 전혀 검증되지 않은 그 실체적 사실을 국민들은 다 알고 있는데 그게 이게 이 혼란이 이제 자초된 겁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어 지금 현재 민주당이 제일 지금 크게 후회하고 있다 그래요. 제가 뭐 아는 민주당 인사도 아 처음에 그냥 검찰 수사하는 대로 놔뒀으면은 벌써 김용현 전 국방장관을 비롯해서 한 계엄에 참여한 장군들을 비롯한 그 관계자들 벌써 십여 명이나 기소를 시켰잖아요.
네.
근데 뒤늦게 이제 공수처 공소제기 요구에 따라서 검찰은 참 어? 이 영장 구속기간 영장 영장을 받아가지고 좀 보완을 그나마 보완 수사권도 인정받지 못한 딱 법원에서는 공수처 수사 자체 그 이상 법 검찰은 손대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니까 근데 저는 그게 약간 예전에
이게 안 맞아요. 이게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청 교육감 같은 경우는 공수처에서 수사하고 그 수사가 미진해가지고 공소 제기를 요구를 했지만 검찰에서 검찰에 다시 보완 수사권을 가지고 압수수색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공소장을 만들어서 기소를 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지난 얼마 전에 대법, 지난해 대법 판결까지 난 거 아닙니까?
그랬죠. 교육감 직을 상실하고.
그래서 교육청, 교육감직을 날아가 버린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수사 역량과 능력 검증되지 않은 그런 공수처가 그나마 체포영장도 법원 쇼핑까지 해들어가면서 이런 국민적 큰 혼란을 야기시켜놓고 나중에 이 법적 결과 책임 어떻게 공수처가 지냐고.
네. 음.
이 법적 결과 책임은 정치적으로 민주당이 져야 되는 거예요.
예. 지금 김성태 의원이 얘기하셨는데 조희연 전 교육감 사건 때는 공수처에서 넘긴 이후에 검찰이 보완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했는데 법원이 왜 이번에는 구속기간 연장을 불허하고 이렇게 제동을 좀 걸었을까요?
그 공수처법 제이십육 조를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어, 판사, 검사, 경찰관을 제외한 나머지 대상자들에 대해서는, 고위공직자에 대해서는, 어, 수사를 하고 지체 없이 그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중앙지검 검사한테, 어, 송부해야 됩니다.
네.
그게 일 항이고 이 항은 지체 없이 송부를 해야 되고, 이 항은, 어, 그 서류와 증거물을 송부받은, 그래서 사건 처리하는 검사는 신속하게 공소 얘기, 제기 여부를 공수처에다가 통보해야 됩니다.
음.
자, 여기서 뭐가, 뭐는 신속하고 뭐는 신속하지 않은 거죠? 예를 들어 기록이 뭐 삼만 쪽 된다, 오만 쪽 된다 그럽시다. 그러면 그 기록 다 저 보면서 정리하고 하는데 하루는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 사흘이 걸렸다 칩시다. 근데 이게 왜 너, 너희들 오자마자 그냥 기소 안 하고, 어, 그랬니라고 이게 부적법한 기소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뭐가 뭐 저 증거관계가 서로, 어, 일-, 불일치하는 게 있거나 혹은 요거는, 어, 해당 범죄의 구성요건상 꼭 요거는 확인이 돼야 된다. 이게 빠져 있다 라고 하면은 이거 어떻게 돼야 되죠?
음.
그러면 그거 좀 알아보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 시간 걸렸다고 신속하지 않은 겁니까? 이 법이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조희연 <clears throat> 교육감은 불구속 사건이었어요.
예.
불구속 사건은 기본적으로 법원의 어, 영장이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원의 판단이 지금처럼 없는 거죠.
네. 아, 법원에 개입할 여지가 없었던 사건이고.
예, 예, 예. 근데 어, 저는 이제 이 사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내란 우두머리 사건, 이제 기소가 됐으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 중앙지법에서 재판이 열릴 건데요.
네.
뭐 준비기일 같은 거 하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어, 윤 대통령의 어, 변호인이라면 증거조사하기 전에 아니 이거 공소 제기가 잘못됐다. 공소 기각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거부터 판단해 주시오. 라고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음.
어, 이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음, 공수처법에 의하면은 에, 참 이게 복잡한데 어쨌든 대통령이 고위공직자잖아요. 고위공직자가 범한 범죄를 수사한 과정에서 인지한 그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죄로서 그 해당 공직자가 저 범한 죄. 좀 어렵지만 어쨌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직무 어, 직권남용으로 수사를 하다가 바로 그 사람이 내란까지 되는구나 라고 해서 이걸 어, 수사할 수 있다는 게 지금 공수처의 얘기인데, 그러면 그 직권남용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권이 있냐?
네.
딴 사람한테는 다 있지만 대통령한테는 없어요. 왜? 불소추 특권이 있기 때문에.
음.
근데 현직, 현역 대통령이라도 불소추 특권이 있지만은 수사는 가능하다라고 뭐 좀 주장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법제처가 낸 그 주석서에 보면요. 소추가 안 된다. 소추가 안 되기 때문에 소추를 전제로 한 일체의 행위 그리고 그 체포, 구금은 할 수 없다. 임의 수사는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 소환 요구하고 뭐 오면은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처럼 그냥 제발로 가서 조사받고 하는 거 이건 가능한데 이건 대통령 사건 받자마자 체포영장부터 하고 그다음 구속영장 있잖아요. 이건 지금 안 되는 거죠.
음. 그게 네.
불소추 특권 때문에. 근데 불소추 특권이 어, 체포영장이 아, 아니 저 저 저 그 직권남용에 대해서 불소추 특권이 적용이 되는데 그에 터잡아 가지고 직접 관련성이 있는 사건이라고 내란죄를 또 수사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수사권이 이제 앞으로 두고두고 문제가 될 것이다. 그리고 서부지법으로 영장을 한 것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직접 기소할 수 있는 사건 외에는 법문에 딱 정해져 있어요.
네.
서울중앙지검 검사에게 송부해야 된다. 그건 동서남북 없습니다.
네.
뭐 재판 관할이 어떻고 그거는 이제 기소를 그렇게 자기들이 직접 기소할 수 있는 범죄는 동서남북으로 할 수가 있는데 기소할 수 없는 사건은 중앙지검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음.
중앙지검으로 보내야 되는데 그러면 중앙지검은 관할이 어디냐? 중앙지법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중앙지법하고 똑같은, 아, 저 중앙지검과 똑같은 중앙지법에다가 뭘 영장을 하든가 뭘 해야 되는데 그걸 서부로 했다 이거죠.
음.
그러니까 구속영장은 지금 서부로 하고 연장은 중앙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쇼핑이라는 얘기가 또 나옵니다. 이게 과연 그러면 공소기각이 이럴 정도의 이게 법 위반이냐?
네.
요 관할 정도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어쨌든 깔끔하지 않게 두고두고 얘기 나오게 계속 잡음이 나오게 했고 어, 한 명도 한 건도 저 구속영장을 발부를 못 받고 뭐 타율이 빵할입니다.
네.
빵할. 영할.
네.
인데 요번에 딱 보니까 그냥 경찰 검찰이 다 달려들어가지고 경쟁적으로 해가지고 막 계속 사람 구속하고 기록이 막 쌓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콜 사건 갖고 와라. 해서 숟가락 얹었다. 난 숟가락 얹었다도 좀 너무 약하고 표지갈이 한 거다.
표지갈이?
어. 아니 경찰 검찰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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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수처가 사건 갖고 와서 표지갈이만 한 거예요? 다 뺏기고? 네.
그래서 하, 하, 의혹을 막 했는데 체포도 자기들이 못했고 또 어, 영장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떻게든 소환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자기 표지가, 표지가리만 해가지고 그냥 검찰로 보내니까 이 사단이 생긴 거예요.
음. 예. 아까 조금 그 공수처법상의 어떤 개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좀 이렇게 다시 한 번만 여쭤볼게요. 검찰이 그 기소한 혐의를 보면 내란 우두머리 혐의만 기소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불소추 특권이 적용받지 않는 혐의만 해야 되다 보니까 직권남용죄는 그냥 두고 음. 내란 우두머리만 했잖아요. 음. 근데 일각에서 보기에는 직권남용으로 수사를 시작해서 내란 우두머리 혐의까지 했는데 음. 이게 원래 시작했던 거는 기소를 못하고 본말이 전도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웃기죠.
예.
어쨌든 수사권이 있는 사건을 수사하다가 타고 올라가지고 직접 관련성이 있는 사건을 해, 저 수사를 하고 그걸 기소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뿌리 없이 그냥 줄기하고 가지만 지금 어떻게 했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자체로 저 <laughs> 지금 문제가 많은 거죠.
음, 만약에 공수처가 없을 때 검사를 하긴 하셨습니다만 이거를 내가 공수처 사건을 받아와서 그냥 공소 유지를 해야 되는 검사 입장이라고 하시면 이대로 공소 유지가 좀 가능한 상황일까요? 아니면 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기록을 안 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어쨌든 열, 열 명이 이미 기소가, 구속 기소가 되신 상태지요.
예. 네.
그러니까 뭐 그런 분들 저 조서와 그동안에 압수수색 여러 군데서 해가지고 그 어, 확보한 증거물들 뭐 그런 것들이 다 보강 증거는 되니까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앞뒤가 또 안 맞는 게 수사기관이 구속을 하는 거는 그 사람 저 벌을 하는 게 아니고 수사를 하기 위한 아주 예외적인 수단으로 구속이란 걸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게 바로 증거인멸 도주의 우려입니다.
음.
그러면 지금 빨리 초동 단계에서 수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구속을 하지 않으면 저 사람이 증거를 없애거나 말을 맞추거나 도망을 가지고 수사를 못할 것 같으니까 예외적으로 이번에 구속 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게 구속영장이거든요.
네.
이건 무슨 얘기냐. 수사를 하기 위해서 구속영장을 발부를 받는 거예요. 구속 자체가 목표가 아닙니다. 구속 자, 자체가 목표인 건 나중에 판결 나가지고 구치소에 갈 때, 교도소에 갈 때 그거죠.
네.
수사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예.
수사를 하기 위한 한 수단으로 구속을 해야 되는데 구속을 시켜놓고 수사는 안 해요. 그럼 구속 왜 하냐는 얘기가 절로 나오죠. 이거는.
음.
그러니까 조응천 의원께서 어, 대한민국에 그래도 정말 뭐 아주 우수한 법률가 중에 한 사람이 또 정치를
네.
우수한지 아닌지 모릅니다.
경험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경험하면서 바로 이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검찰 기소에 따른 제반 문제점이지만 다 열거가 됐어요.
네.
그러니까 체포영장이 발부됐으면 이건 쉽게 말하면 수사를 하기 위한 체포영장, 구속영장이 된 건데, 근데 지금 현재 공수처 입장에서 지금 만 페이지 가량의 그러니까 수사 기록을 가지고 검찰에 이제 공소제기 요구 때 보낸 거 아니에요?
삼만인가 오만 페이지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만 페이지인데. 근데 이걸, 이걸 지금 현재 검찰이 이걸 제대로 수사 기록도 제대로 공수처에서 어떻게 수사 기록을 짜집게 한 건지 어떻게 모아놓은 건지 지금 제대로 모르고 그냥 중앙지법의 영장 결과는 공수처에서 수사한 내용 그대로 어, 검찰은 기소를 할 건지 안 할 것인지 그것만 판단을 해라.
그래요. 엄청난 많은, 많은 양을 보냈는데, 네. 네.
그러니까 어제 이제 뭐 전국 검사장 회의 개최해가지고 이제 사실상 맨피성 어떤 그런 회의 요식 뭐 절차 거쳐가지고 이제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구속 기소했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 상황에서는 지금 이제 공수처의 부실하고 부당한 그런 수사에 뿌리를 둔 검찰의 공소장 역시 이게 뿌리가 탄탄하게 정말 검찰이 전직 대통령 다섯 명이나 탄핵 뭐 수사, 이 수사 경험을 가진 대한민국 검찰이 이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실하게 그 공수처 자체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도 그렇고 또 법률가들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제대로 된 수사 역량과 능력이 검증되지 못한 하나의 그런 사법체계의 대혼돈의 조직 하나가 이 엄청난 사건을 맡아가지고 한 결과물인데 저게 공소 유지가 제대로 될 건지 벌써 지금부터 의문점을 갖는다고요.
네. 음. 네. 음. 예.